안녕하세요. 오늘은 비트겟이라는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비트겟 공식 인플루언서라서 여러분들에게 비트겟 사용하는 방법과 함께 회원가입할 때 제가 사용할 수 있는 코드를 하나 제공해드리고 있는데, 그 코드로 가입을 해주시게 되면 수수료 오십 퍼센트 할인과 더불어서 이십 퍼센트 페이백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서 거래해주시면 되겠고요. 영상 마지막 부분에 정말 유용한 매매법 또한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 비트겟 공식 인플루언서로서 제공해드리고 혜택들을 모두 다 받아가시면 좋겠고, 이 영상은 피씨 기준이기 때문에 모바일 버전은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이 영상 참고해주시고요. 그러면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 타고 회원가입 창으로 넘어오셨다면 이메일과 모바일 중에 편하신 걸로 회원가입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모바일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릴 거고, 휴대폰 번호부터 입력을 해서 비밀번호는 한 개의 대문자, 특수문자, 숫자를 모두 포함하고 있는 여덟 자리 이상이어야 패스워드로 설정하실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여기까지 완료하셨다면 체크박스 세 개 체크해주신 다음에 referral code 확인해주시고 Create account 눌러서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 Click to verify 눌러주신 다음에 퍼즐 우측 상단에 보이는 그림과 같은 사진 세 가지를 선택해주시면 완료가 되었고요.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 케이와이씨 인증과 보안 인증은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비트겟 어플이 필요하기 때문에 갤럭시는 플레이스토어, 아이폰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완료하셨다면 비트겟에 접속해서 로그인을 해주시고요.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를 한 번 더 확인해서 컨펌 버튼 눌러주시고 비트겟 프로필로 들어가서 보이는 verify 버튼 눌러서 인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우스 코리아 확인해주신 다음에 여권, 신분증, 운전면허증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고 진행을 해주시고요. 저는 신분증으로 선택을 하고 Continue 버튼 눌러주도록 할 텐데, 이제 이름을 입력하는 곳에 first name은 이름, last name은 성을 둘 다 한글로 입력을 해주시고, 완료하셨다면 허용하기 클릭하신 다음에 사진을 촬영을 해주시고요. 신분증의 앞면부터 사진 찍고 업로드 해주시고 뒷면도 앞에서 하셨던 걸 그대로 반복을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셀카 인증은 Enable camera 눌러주신 다음에 프레임에 맞춰서 찍어주시면 되겠고요. 케이와이씨 인증은 끝났고 보안 인증하는 방법은 비트겟 홈 화면으로 들어오셔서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아이콘 시큐리티를 차례대로 눌러주시고 오른쪽에 구글 Authenticator 눌러주시면 되는데, 구글 오티피 어플이 없으신 분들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 접속을 해서 다운로드 받아주시고요. 비트겟 어플에서 여기 보이는 코드를 카피 버튼 클릭해서 복사해주신 다음에 설치한 구글 오티피 어플에 접속을 해주시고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설정 키 입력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비트겟, 키에는 아까 복사했던 걸 붙여 넣어주시면 숫자 여섯 자리가 나오게 되는데, 이 숫자를 기억하셔서 비트겟 어플로 돌아가서 입력해주신 다음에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모든 인증 과정은 끝났고 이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비트겟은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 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돼서 거래소의 기본 통화인 테더로 옮겨주셔야 하는데, 우측 상단에 사람 모양 눌러서 deposit 버튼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유에스디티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 네트워크는 티알씨 이십으로 설정해주신 다음에 바로 아래 나오는 주소를 카피 버튼 눌러서 복사해주시고 업비트로 넘어가 주도록 할게요. 업비트에서 거래소로 접속해주시고 우측 상단에 코인명 심볼 검색창에 유에스디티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매수창에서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해주신 다음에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에 입출금으로 넘어가 주세요. 그럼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을 해서 출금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선택을 해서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신다면 원화 입금하고 이십사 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참고해주시고 받는 사람 주소에 비트겟에서 지갑 주소를 입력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할게요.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주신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에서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 확인을 해주시고 서명하기 눌러서 완료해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넘어가 주시면 되겠고요. 업비트에서 출금 상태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뒤에 비트겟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었는지 확인을 해주세요. 그 입금받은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하는데 좌측 상단에 퓨처 눌러서 유에스디티 퓨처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 창으로 이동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우측 상단에 Available 옆에 작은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고 From Spot에서 to 유에스디 퓨처로 설정이 되어 있다면 코인은 유에스디티, 수량은 all 버튼 눌러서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전송이 완료가 되게 됩니다. 그럼 이제 선물 매매를 진행을 해볼 텐데 차트를 설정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해 주시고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바로 아래에 차트의 시간 프레임도 원하시는 걸로 설정을 해주시고 우측에 있는 그래프 모양 눌러서 보조지표를 추가해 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여기에 검색을 해서 볼륨, 알에스아이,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인 엠에이만 추가해 주시면 되겠고요. 좌측에 있는 도구들은 추세선이나 여러 패턴을 그리기 위해 사용이 되는데 가장 상단에 있는 선 모양을 눌러서 추세선을 그려보도록 할 텐데 저점이나 고점끼리 마우스를 연결해 주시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없애고 싶으시다면 추리통 모양을 눌러서 제거를 해주세요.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 마진 모드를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우측 상단에 크로스 혹은 isolated 눌러서 하나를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요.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인데 원하는 방식을 선택을 해주시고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가 있는데 클릭해서 너무 높은 고배율의 레버리지는 청산당할 위험이 크기 때문에 열 배에서 스무 배 사이로 설정해서 거래하시는 거 추천해드리고요. 그리고 바로 밑에 limit과 마켓 중에 선택을 해주셔야 하는데 limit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현재 시장 가격에 바로 포지션 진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마켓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보도록 할 텐데 밑에 있는 원으로 비중을 설정을 해서 상승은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세요. 그럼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되는데 average price는 평균 진입가, 마켓 프라이스는 시장가, liq price는 청산가를 의미하고요. 청산가에 코인이 도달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측 상단에 있는 full position 티피 에스엘 밑에 연필 모양 눌러주시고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을 입력을 해주시거나 밑에 있는 원으로 움직여서 알오아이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하단에 있는 close price 부분에 원하는 가격을 적어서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거나 우측에 있는 flash close 눌러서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매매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좌측 상단에 있는 카피 들어가서 future copy trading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 여러 카피 트레이더들을 살펴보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여기서 원하는 트레이더를 아무나 선택을 해서 프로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필로 접속을 해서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수익률과 수익금액, 승률 등을 살펴봐 주시고 우측에 있는 오더 들어가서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까지 살펴봐 주신 다음에 우측 상단에 있는 카피 버튼 눌러서 카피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상단에 원하시는 투자 금액 입력을 해주시고 밑에 있는 모어 세팅 눌러서 추가적인 설정을 진행해 주실 수가 있는데 리스크 매니지먼트 눌러주시고 손절가 비율과 익절가 비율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고 밑에 있는 레버리지 눌러서 레버리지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 첫 번째는 이 트레이더의 레버리지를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모든 코인 다 동일한 레버리지로 설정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 customize leverage는 각 코인마다 원하는 레버리지 설정해 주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서 거래해 주시면 되겠고 그러면 제가 왜 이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는지 자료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백만 원으로 일 년 동안 하루에 이 퍼센트의 수익을 꾸준히 기록을 하게 된다면 일 년 뒤에 십삼억 칠천만 원이라는 수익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여러 트레이더를 살펴보다 보면 이보다 더 큰 수익을 내고 있는 트레이더도 굉장히 쉽게 찾아볼 수가 있게 되는데, 그런 트레이더만 카피하게 되더라도 이보다 더 큰 수익을 당연하게 벌어들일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린 것이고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수수료도 발생을 하게 되는데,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